어서 와라, 검은 양팀. 작전 성공이다. 송은이 경정, 대단한 실력이더군. 이런 악조건 속에서 저격을 성공시키다니 말이야.
그러는 당신도 실력은 녹슬지 않았더군. 예전보다 더 강해진 것 같기도 했어. 여전히 무식할 정도로 강하게 트레이닝을 하는 모양이군.
이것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는 남자니까. 너도 예전보다 강해졌더군.
그건 비꼬는 건가? 내 위상력이 그때만 못하다는 건 당신도 알 텐데.
강함의 척도는 위상력만이 아니다. 너는 그때보다 더 강한 정신을 가지게 되었어. 분명히 말하지. 너는 그때보다 더 강해졌다. 한때 네 교관이었던 자의 말이니 믿도록 해라. 어서 와라, 검은 양팀. 송은이 경정의 활약 덕분에 생체전함 한 마리는 추락시켰다. 하지만 이제 겨우 한 마리를 추락시켰을 뿐이야. 이번에는 팀을 나눠서 차원종들을 추락시키기로 하겠다. 나는 오른쪽 녀석들을 맡아라. 나머지는 내가 처리하지. 시간이 없다. 바로 출동하자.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갈 거다.